시간 여행. 인류의 영원한 꿈이 이루어졌을 때 가장 큰 절망도 함께 찾아오고 말았지. 시간 여행을 이용해 유물을 탐하는 자들이 우리의 역사를 위협하고 있다. 누가 이들을 막을 수 있을까? 누가 이들로부터 우리의 역사를 지켜낼 수 있단 말인가?
당연히 난 루크지! 어떤 위대한 모험도, 어떤 위험한 함정도, 어떤 복잡한 퍼즐도, 어떤 숨겨진 비밀도! 우리 유물수비대 앞에선 아무것도 아니니까. 자, 같이 역사를 써내려가자고! 그러니까 왕관을 훔친 섀도우맨하고 안젤리나가 여기에 왔다는 거죠? 맞아요? 공주님?
얼어 죽겠어. 난로에 불이라도 붙여봐.
아, 예. 음식을 차게 보관하려고 만든 냉동고인데 난로가 있겠어요?
아무도 없잖아. 가자.
어, 에이, 그러게 왜 따라와가지고 참.
내, 내, 내가 뭔가 좀 해보려고 했지.
네, 좀 기다려봐요. 정말 녀석들이 여기 왔었다면 흔적이라도 있겠죠.
그럼 너 혼자 찾으면 되겠네. 난 몰라. 여기서 나갈 거야.
아, 조심해요! 어, 저건... 아!
뭐야, 뭐냐고!
드라이 아이스예요. 공주님 시대는 없는 냉각제예요. 주변 온도를 낮게 유지하는 얼음 같은 거죠.
내 시대? 내 시대랑 네 시대가 달라?
어?
<laughs> 그렇습니다, 공주님. 우린 차르의 왕관을 찾아 시간을 건너온 유물 사냥꾼이니까요.
어머, 실망이네, 루크. 이렇게 쉽게 함정에 빠져버리면 재미가 없잖아.
어? 일부러 우리를 여기로 유인한 거야?
빙고!
예, 비겁하게 숨지 말고 나와! 제대로 붙어보자고!
그냥 집에 있을걸.
어, 공주님!
<laughs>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뭐 그럭저럭. 나머진 미스터 X가 호텔에서 잘 처리하실 거야. 다이아몬드 홀도 진이라는 나이도. <laughs>
어, 안 돼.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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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괜찮으세요, 앙뚜안?
여기 앉으세요.
앨런하고 존슨도 다이아몬드 홀을 훔친 범인을 찾고 있었어. 그들이 미스터 X라면 저렇게 앙투안 부인을 위로하고 있을 리는 없잖아. 그렇지, 레오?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 주위에
어? 어딜 보는 거예요?
어, 어딜 저렇게 보는 거지? 그냥 복도잖아. 어?
야, 아이 진, 괜찮니?
잭슨! 어, 만약에 잭슨이 미스터 X라면!
아, 아 예.
괜찮아요.
이 정말.
분명 여기 어딘가에 다이아몬드 홀을 숨겨둔 거야. 분명해. 다이아몬드 홀을 호텔 안에 숨겨두고 기회를 봐서 밖으로 빼돌린다. 그게 미스터 X의 계획이었던 거지. 어, 왜 그래, 레오? 어? 음. 맞아! 삐뚤어져 있어! 여기에 뭔가... 어?
그만해, 진.
안 돼. 밖에서 잠겼어.
미스터 X가 호텔에서 잘 처리하실 거야. 다이아몬드 홀도 진이라는 나이도. <laughs>
진이 위험해. 제발 좀. 열려라 이 바보 같은 문! 어? 고, 공주님! 공주님 정신 차려요! 공주님 일어나요! 일어나라고요! 공주님! 어. 자, 잠깐 진정해봐요. 그런 게 아니라. 어.
너 감히 공주한테 손을 올려? 할머니께서도 하지 않는 일을!
어.
경비병! 당장 이 녀석을 왕실 모욕죄로 체포해! 어서! 내 손이 왜 이래?
어.
어, 가만히 있어봐요. 완전 얼어붙었어요. 함부로 떼어냈다간 피부가 같이 떨어져 나갈 거예요.
뭐?
잘못하면 손을 못 쓰게 될지도 몰라요.
뭐? 그럼 다시는 피아노를 연주할 수 없다는 거야? 그렇게 되면 보리스도 날 사랑하지 않을 거야. 역시 이런 일은 이발을 보냈어야 했어.
음.
내가 왜 이밤 동시 여길 따라오겠다고 했지? 어, 보리스, 당신의 사랑 없이 살 수 없는데.
음.
그래, 보리스의 사랑을 받을 수 없다면 차라리 여기서 지금 당장 끝내겠어.
끝내긴 뭘 끝내요.
어?
자, 응급처치 들어갑니다.
어? 어? 어, 응급처치가 뭐 이래?
공주님, 철이 녹슬 때 열이 나는 거 알아요? 바로 산화 반응이라는 거예요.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철이 가루 형태일 땐 산소와 닿는 면적이 많아져서 산화작용이 빠르게 진행된단 말씀. 게다가 소금을 넣어주면 작용 속도가 빨라지죠. 뭐 다 아는 얘기겠지만.
아이, 전혀 모르겠다.
그런 다음 이렇게 shaking shaking 피부에 딱 접촉하면
아, 너 지금 뭐하는 거야? 우와, 따뜻해.
<laughs> 계속 되고 있어요. 손이 더 녹으면 철과 떨어질 테니까요.
좋다.
진, 역시 다이아몬드 홀을 노리는 거지.
무슨 소리야, 잭슨! 당신이 액자 뒤에 다이아몬드 홀을 숨긴 거죠?
난 절대 실패해선 안 돼. 야!
떨어졌어. 너 보기보다 쓸모있다.
예, 예, 아직 안심하긴 일러요. 응급처치일 뿐이에요. 돌아가서 제대로 치료 안 하면 흉터가 생길 수도 있어요.
뭐? 음, 이런 무엄한 얼음덩어리 같은 녀석! 감히 내 예쁜 손을 흉지게 만들어! 현미경! 아, 여긴 없지.
아하!
넌 또 뭐하니?
드라이아이스는 이산화탄소를 뿜어내거든요. 그래서 밀폐된 곳에 보관하면 안 돼요. 이산화탄소가 모여서 터져버리기 때문이죠.
모여서 몽땅 터진다고? 아, 어느 나라 말이니?
네. 직접 보여드리죠. 셋을 세봐요. 하나, 둘, 셋!
터지긴 뭐가 터진다는 거야?
이상하다. 책에선 터진다고 했는데.
차, 얼음 덩어리가 모여서 터진다니 되겠니 그게?
아이, 아이, 야.
이건 나.
어, 어? 아, 야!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 잭슨, 아, 이게 무슨 뭐? 에?
봐봐요!
에?
잭슨이 다이아몬드 홀 도둑이에요!
에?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잭슨, 뭐 하는 거니? 실례해요, 레이디 펜! 잭슨! 너희 둘 다 당장 내려오지 못해!
이것도 아침.
멈춰! 그만해요, 잭슨! 다 끝났어요!
과연 그럴까? 아무도 날 막지 못해.
드라이아이스의 폭발력에 이렇게 센 줄 몰랐네. 깜짝이야.
아.
어? 대체 뭔 일이래? 응?
액자 뒤엔 아무것도 없던데 다이아몬드 홀은 어디 숨긴 거죠?
난 몰라.
그러니까 고트리프 할아버지의 지시를 따른 것뿐이다.
그래, 몇 번을 내가 말해.
입원 중인 할아버지가 왜 잭슨한테 이런 지시를 내렸죠?
아, 모르지. 난 그 편지에 써진 대로 했을 뿐이야. 다이아몬드 홀을 노리는 사람이 있으니까 몰래 빼돌려서 숨겨놓.
호텔 정전도 잭슨이 일으킨 거예요?
아, 그래. 그리고 다이아몬드 홀을 나만 아는 곳에 숨겼어. 그것뿐이야.
그게 어딘데요?
어디냐고요?
잭슨!
안 돼! 고트리프님이 아무도 믿지 말라고 하셨어. 그분이 돌아오시기 전까지 아무 말도 안 해.
잭슨, 우린 정말 다이아몬드 홀을 지키려는 거예요. 잭슨이 말해주지 않으면 더 큰 일이 일어날지도 몰라요.
잠깐만, 진. 이 편지 뭔가 이상하지 않아? 이것 봐! 이 점들 아무리 봐도 자연스럽지 않잖아.
어? 글쎄, 만년필에서 잉크가 샌 거 아닐까?
아니야, 이건 잉크의 농도가 달라. 쓰여진 시기가 다르다는 증거지. 이 메모지는 그냥 메모지가 아니야. 고트리프 할아버지의 메시지가 있는 게 분명해. 어? 뭐래요? 할아버지는요?
그게 산책 가셔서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으셨다는구나. 병원에서도 찾고 있대.
루크, 설마 미스터 X가 고트리프 할아버지를...
그래, 납치한 거야. 이것도 협박해서 쓰게 한 걸 테고.
호텔에 있을 미스터 X를 찾을 단서를 메모에 숨겨두신 거네.
그럼 미스터 X는 누구야?
역시 고트리프 할아버지야. 메모에 암호를 숨겨놓다니.
러시아 최고의 예술전당 볼쇼이 극장으로 가서 이 숨겨진 암호를 해독해야 해. 어김없이 나타나는 섀도우맨과 안젤리나. 하지만 마리아 공주의 활약으로 밝혀지는 미스터 X의 존재. 어, 믿을 수 없어. 당신이? 시간여행자 루크 다음 이야기 미스터 X 등장. 시간 맞춰 본방사수.
시간을 달려서 너에게 달려가. 이 길의 끝에 네가 있으면 해. 언제나 함께할게. 무모해 보여도 날 막을 수 없어. 오늘도 꿈을 찾아서 달린다. 멈추지 않을 거야. 시간을 달려서.